저도 그 여러 언론의 보도를 보았습니다. 첫째 제가 들었던 느낌은 뭐냐 하면 계란말이도 김치찌개도 진실을 덮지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어, 이, 이번 그 단독 보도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이번 사건 채상병의 수사를 왜곡시키는 것에 개입했다는 직접 증거가 나타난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조사를 해봐야겠습니다만 두 사람 사이에 어떤 대화가 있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세 번의 직접 통화가 있었고 그 통화를 한 시기는 채상병 관련 수사 기록이 경북경찰청으로 이첩되고 난 뒤에 이제 있었던 것이죠. 세 번이나 급박하게 이루어졌고, 그리고 두 번째 통화 이후에 박정훈 대령이 보직해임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정황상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이첩 박정훈 대령에 대한 보직해임 등에 직접 관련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직접 증거이고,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상으로는 기소되지 않은 권한이 있죠. 그러나 기소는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수사 대상임이 분명하다, 분명해졌다라고 봅니다. 공수처가 계속 수사를 해야 될 것이고, 어, 채해병 특검법이 통과되면 특검에서도 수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게 지금 여당에서는 부속실을 통하지 않고 개인 휴대폰을 사용한 건데 뭐 자연스러운 소통이다 이런 의견도 있고, 또 이제 두 번째는 공수처가 이렇게 새로운 사실을 계속 수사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특검이 꼭 필요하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 이 두 가지 의견에 대해서.
아, 두 번째 질문부터 여당에서 그런 말을 했나 본데 참 뭐라고 그럴까, 적반하장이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보도가 된 그 자료, 통신기록 자료는 공수처 수사를 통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나왔냐? 박정훈 대령 재판 과정에서 통신기록 조회 결과로 나온 것이지 공수처가 수사로 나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공수처 그 말은 국민의힘의 주장 자체가 틀렸고, 두 번째 그걸 전제로 하더라도 공수처가 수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왜 특검법이 필요하냐 하면 현재 공수처 법상 공수처는 이 사건에 대해서는 기소권이 없습니다. 현행 공수처법이 과거 여러 논쟁 과정에서 그 국민의힘 등의 반대가 심했고, 또 바른미래당과의 당시 바른미래당과의 그 협조가 필요했기 때문에 범위가 줍니다. 권한이 줄어서 판사, 검사, 고위직, 경찰에 대해서는 기소권을 갖지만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기소권이 없어요. 그래서 공수처가 아무리 수사를 잘 해도 기소 여부는 검찰이 판단합니다. 그럼 검찰이 누구냐? 어디로 갈 거냐? 서울중앙지검으로 가죠. 지금 서울중앙지검장은 누구냐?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 꼽은 사람 아닙니까?
그럼 서울중앙지검장과 새로 임명된 일, 이, 삼 차 차장이 이 사건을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관여되었다는 직접 증거가 나왔는데 현재 서울중앙지검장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기소 여부에 대한 판단을 공정하게 할 것인지 극히 의심스럽기 때문에 검찰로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첫 번째 질문은 아까 제가 약간 헷갈렸는데
부속실 통하지 않고 개인 휴대폰으로 통화한 거에 대해서 자연, 네, 자연스러운 소통이었다 이런 식의.
더 음, 뭐 첫째는 시기, 시기에 있어서 엉뚱하고요. 제가 저도 청와대 경험을 했습니다만은 대통령이 장관과 개인 폰으로 전화를 그렇게 자주 하는지 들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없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까지 이종섭 장관은 뭐라고 했나 하면 윤석열 대통령 혐의 관련해서 그 경로가 있은 걸 경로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종섭 장관이. 근데 다 이건 다 사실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조사는 없었지만 윤, 통화당 상대방인 이종섭 장관의 말이 계속 바뀌고 있다는 점에서 그럼 애초부터 솔직히 말씀을 해야죠. 이종섭 장관이. 이종섭 장관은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하면 거의 관련성을 숨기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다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말 자체가 개인의 안부를 전하기 위한 통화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그 점에 자신이 있다면 나중에 뭐 조사 받으시면서 답변을 하시면 되겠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연루는 객관적 증거로 확인되었고 물론 녹취는 안 돼 있겠죠. 무슨 대화를 했는지는 이종섭 장관에게 물어봐야 할 것이고 이종섭 장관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에게 물어봐야 하겠죠. 왜 두 번째 통화 이후에 박정훈 대령이 보임, 보직 해임되었는지. 그럼 이종섭 장관은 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일 차적으로는. 윤 대통령과 무슨 통화를 했는지. 본인이 윤, 이종섭, 이종섭 장관의 발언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바뀔 것인데 지금까지의 이종섭 장관의 언동을 보게 되면 진실을 말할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다.